쳐다보지 마. 빠질까 봐 두려워. 너의 깊고 푸른 그 눈동자에.
오늘 내 기분 컬러로 말할게.
어, 여기 조명이 별로네. 너랑 사진 좀 찍자. 네 얼굴은 빛나잖아.
직접 봐봐. 제주의 빛.
여길 봐봐, 제주의 빛.
여러분, 제주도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그럼 저와 함께 재미도 있고 의미도 있는 제주도 ESG 여행을 떠나볼까요? ESG 여행이란 Environment, Social, Governance의 첫 글자를 딴 것으로 지속 가능한 발전을 위한 여행이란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영어는 너무 어려우니까 우리 한국어로 알아볼까요? 바로 환경, 사회, 투명 여행. 그럼 환경, 사회, 투명 여행을 함께 떠나봐요.
밟지 말고 밟으세요. 받지 말고 받으세요. 버리지 말고 버리세요. 나나나나나나나나.
이렇게 저탄소 이동수단 이용, zero waste plogging을 통해 환경사회 투명 여행을 만들어요.
잠깐, 우리 어려운 영어 대신 한국어를 사용해볼까요? 제로 웨이스트는 쓰레기 없애기, 조깅하며 쓰레기를 줍는다는 의미의 plogging은 바닷가 쓰담 달리기로.
좋아요. 그럼 저탄소 이동수단 이용, 쓰레기 없애기, 바닷가 쓰담 달리기를 통해
제주도에서 깨끗하고 공정한 여행사회를 만들어요.
거기 귤! 그래, 너 말이야, 너. 잘 들어보라니까? 뭐? 너는 귤이 아니라고? 아니, 너는 귤이야. 딱 보니까 지금 당도가 막 높아지고 있는 귤 같은데 뭔 소리냐고? 너 귤의 당도를 높이는 방법 알아? 이렇게 조물조물 조물조물 귤을 주무르면 당도가 높아져. 왜냐? 이렇게 귤을 주무르고 스트레스를 주면 에틸렌이라는 성숙 호르몬이 나오거든. 바로 그 호르몬이 귤의 당도를 높인다는 거야. 신기하지 않아? 스트레스를 받아 상처 입은 귤이 점점 더 달아진다는 게. 신기한 건 귤이 어느 정도 익어 당도가 오를 대로 오르잖아? 더 주물러도 달아지지 않아. 대신 더 빨리 상하지. 인생은 귤이야. 상처 입은 귤이 더 달아지는 과정이랑 힘든 일을 겪고 더 나은 인간이 되는 과정. 뭔가 비슷하지. 너 귤, 이제 너가 귤이라는 걸 알겠어? 지금 너가 힘들다면 당도가 높아지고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마. 대신 너의 한계를 넘어서면서까지 지나치게 몰아세우지도 말고 상하지 말고 오래오래 달달하게. 귤, 너도 할 수 있어.